3강 자연법을 중심으로 자연법의 역사 그리고 자연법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저기 나와 있는 그 두 사람이 있지, 두 사람 마리탱과 메스너를 중심으로 해서 자, 자연법이 어떤 건지 알아보기로 할게. 첫 번째부터 봐봐. 법은, 자, 법에 생각해봐. 법에 대한 의견 이렇게 됐어. 뭐라고? 사회 구성원 간의 갈등을 조정하고, 이 갈등을 조정하고는 사실 정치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질서를 유지하고, 이게 보편적인 법체계의 의미지, 그지? 제도를 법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 비문학 읽을 때 잘 모르면 법은 제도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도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야. 자, 그래서 사회 구성원 간의 갈등을 조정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필요한 게 바로 제도적인 법이다. 주로 국가에 의해서 제정되고 시행되는 실정법. 여긴 지금 자연법 중심 얘기하는데 쉽게 얘기할게. 자연법은 실정법의 기초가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연법을 기반으로 해서 실정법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실정법은 입법기관이 사회의 구체적 상황에 맞춰 만든 규범이야. 만든 규범. 강제력과 명확한 절차를 통해 사회 질서를 실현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말하는 실정법은 사회 질서 유지가 강한 측면이 있지. 그러나 실정법만으로 인간 사회의 근본, 자, 이것까지 통제하기는 좀 어렵단 말이지. 근본적 정의와 도덕적 정당성을 충분히 설명하기 어렵다. 예를 들면 실정법을 위반했는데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거야? 무조건 처벌하는 거야? 그건 아니지. 자, 이런 한계를 보완하는 개념이 바로 인간의 본성과 이성에 근거한 보편적 규범인 자연법이다. 여기 눈에 띄는 내용은 보편적 규범이라는 거예요. 보편적 규범. 인간의 본성, 인간의 이성, 이거는 기본적인 거잖아. 그것을 기초로 해서 만들어진 것은 일종의 지켜야 되는 것은 자연법이다. 실정법의 어떤 한계랄까 부족한 부분을 채울 수 있는 게 근본적인 보편적 규범이 자연법이다. 자연법은 시대나 사회에 변하지 않는 도덕적 원리. 자, 요거를 우리는 맨날 시간에 뭐라 그러냐면 보편적이란 말로 썼어. 시대가 달라지고 사회가 달라져도 똑같이 적용되는 거, 지켜야 하는 것을 바로 보편적이라고 하고요. 보편적 도덕 원리가 바로 자연법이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 누구나 맞지? 인식할 수 있는 옳고 그름의 기준, 그게 바로 보편성이죠. 따라서 자연법은 법 제도의 정당성을 판단하는 궁극적 기준으로서의 기능을 한다. 아까 내가 바탕이라고 했잖아. 결국은 자연법을 위배하는 것은 당연한 거고, 자연법을 지켰는데 실정법을 위반했다. 그러면 자연법에 근거해서 예를 들면 뭐 감형이라든지 용서라든지 이해라든지 이런 부분이 충분히 발휘될 여지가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실정법이 정당성을 가지는 것 역시 자연법 원리에 부합할 때만 비로소 가능한 것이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자연법은 아버지고 실정법은 아들이란 말이야.
자, 그럼 여기 첫 번째 문단에서 바로 그런 내용을 해서 자, 법이라는 게 어떤 역할과 기능을 하는지, 그 중에서 실정법은 뭐고 그 근간이 되는 자연법의 개념은 뭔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게 첫 번째 문단. 자, 그럼 두 번째 문단으로 가볼까? 여기에 핵심 테마는 자연법이다. 자연법을 중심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상대적이라면 상대적인 개념인 실정법을 가지고 자연법이 뭔지를 설명하고 있다. 자연법의 철학적 기초는, 철학적 기초면은 뭐 정당성이라고 해. 고대 그리스 스토아 학파에 의해서 체계화됐다. 그러면 이게 기초부터 나왔으니까 어떻게 발전할 건지 이야기할 거야. 통시적 개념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전에도 헤라클레이토스나 소피스트, 궤변론자라고 하지, 아리스토텔레스 등은 인간과 자연의 보편적 질서 속에서 법의 근거를 찾으려고 하였다. 인간과 자연의 보편적 질서, 이게 바로 자연법이죠. 특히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목적론적 본성, 공동선의 실현. 자, 봐봐. 인간의 목적론적 본성과 공동선의 실현. 이게 지금 옳은 거라고 본 거지. 그래서 자연적 정의를 논의했고 이러한 관점은 후대에 자연법 사상에 깊은 영향을 주었다. 그 다음에 스토아학파는 이러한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나온 헤라클레이토스, 소피스트, 아리스토텔레스로부터 출발한 인간과 자연의 보편적 질서를 바탕으로 한 자연법은 스토아학파로 연결되는 거고 스토아학파는 계승 발전시킨 거지. 자, 그럼 스토아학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간은 자연의 이성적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야 하고, 살아야 하고야, 살고가 아니고 그 속에서 선과 정의를 실현해야 한다. 어떤 당위성을 얘기한 거고 자연의 여기 나온 이성적 질서, 아까 나왔던 인간의 목적론적 본성과 공동선의 실현, 뭐 이런 정의로운 거, 그거를 따라가야 한다는 거예요. 또한 인간의 이성은 단순한 사고의 도구가 아니라 자연 전체의 조화를 이루며 보편적 도덕 질서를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우리가 충분히 알고 있단 말이야. 옳은 게 뭔지. 그러니까 그걸 지켜야 된다는 거지. 자연법 스토아학파로 이어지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이 사상은 로마법 발전 과정에 영향을 주어 자연법의 법적 정당성의 기준으로 자리 잡게 되었고, 중세에는 기독교 신학과 결합해서 종교적, 중세는 종교시대니까 신의 창조의 질서, 이성의 조화를 중시하는, 하나 추가됐어. 신의 창조 질서, 이게 추가된 거지. 왜냐하면 중세는 종교시대니까 철학 체계로 발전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따져보니까 첫 번째 스토아학파가 계승하기 이전에 있었던 헤라클레이토스, 소피스트, 아리스토텔레스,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스토아학파가 그걸 계승하고 그 다음에 중세 로마법, 중세까지 이어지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어. 자, 로마법 사상의 이해.
계속 한 궤를 가지고 가고 있는 거예요. 중세의 대표적인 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 자연법을 영원법의 일부로 보았다. 영원법이라면 그러면 영원하다는 뜻이면 뭐 불변의 진리라고 봐야 되겠지. 그는 영원법이 신이 우주와 인간을 포함한 모든 존재에 부여한 보편적 질서, 규범으로 보았다. 절대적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그러면서 그는, 토마스 아퀴나스는 인간이 이성적 존재이기에, 이거 전제는 이성적 존재야. 이성이 있다. 올바른 판단을 한다. 옳고 그름을 이해하고 있다. 그렇다면 따라야 한다. 그 이성적 존재다. 선을 추구하고 악을 피하는 본성. 자, 그럼 여기 이성과 본성이 결합된 거지. 자연법이 바로 인식할 수 있다고 말했어. 따라서 자연법은 단순한 관습이 아니라 세계가 신의 의도에 따라, 이건 창조고, 조화롭게 유지되는 존재의 질서의 뿌리를 둔 도덕적 규범이라고 본 거야. 실정법은 이러한 자연법에 부합할 때만 비로소 정당성을 가진다고 보았다. 아까 아버지, 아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아들의 어떤 댐댐이를 평가할 때 아버지를 바탕으로 한다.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다음 단어 갈게요. 지금 자연법의 철학적 기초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그 과정을 얘기한 거고 통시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현대에 들어서 자크 마리탱, 자, 지금 우리가 이 글은 이 사람하고 뒤에 나온 한 사람 메스너 두 사람을 중심으로 얘기하고 싶어서 자연법이 어떻게 무엇이고 실정법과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떻게 발전했는지 그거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자크 마리탱은 자연법을 인간 존재의 본질 속에 내재한 내면적 질서로 재해석했어. 근본적인 거, 근본적인 거. 자연법은 인간 존재의 본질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서다. 그럼 당연히 본질이 지키는 질서라면 당연히 지켜야지. 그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선을 추구하고, 이게 본질이야. 내면적 질서, 공동체 삶을 영위하려는 성향, 이걸 가지고 있어. 그러면 봐라. 선을 추구하는 게 내면적 질서면 선을 추구해야지. 그렇게 추구하게 만들어줘야지. 그다음 공동체 삶을 영위하고 싶어. 그러면 그렇게 하게 만들어줘야지. 자, 이성적 추론 이전에, 자, 이성적인 것이 2차적이면 본성이 그 첫 번째라고 생각하면 내면의 본질이 우선된다. 자연법에 직관적으로 인식한다고 보았다. 그러면 이성도 작용을 하죠. 자, 내면의 질서, 이걸 가지고 살고 있어. 지켜야 돼. 그게 자연법인데 우리는 이성으로 직관적으로 이걸 이해하고 있단 말이야. 따라서 자연법은 외부에서 강제로 부과되는 규칙이 아니라, 외부 아니라 그래서 외부 아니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게 스스로 따르는 삶의 원리. 그래서 마리탱 얘기는 근본적인 거야. 자연법은 근본적인 내면적 질서다. 마리탱은 또한 자연법이 단순히 본능처럼 단순하지 않다 그런 뜻이야. 저절로 작동되는 게 아니라, 자, 그럼 저절로 작동되지 않으면 어떻게 작동되는데 우리가 인식하고 따라가야 되는 거지요. 인간이 자연법을 올바로 이해하려면 지적 성찰이 필요하고요. 이게 저절로 작동되는 게 아니야. 교육이 필요하다. 그래서 마리탱의 이야기는 지적 성찰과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이 자연법, 보편적 진리, 내면적 질서를 따르는 것이 정당하다.
문화적 사회적 조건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말은 자연법을 따라야 하는 문화적 사회적 조건이 갖춰져야 한다는 뜻이고요. 이는 자연법 자체가 시대나 사회에 따라서 변한다. 아주 중요한 말 나왔네. 자, 원래 보편적이긴 하지만 시대나 사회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 아니야, 미안해. 시대나 사회에 따라서 변한다는 뜻이 아니라 자연법이 보편적 원리에 따라서 각 사회의 문화적 여건 속에서 구체적으로 인식된다. 좀 다르게 인식되는 거지. 약간은 달라질 수 있다. 하지만 전체는 거의 지켜야 되는 본질적이고 보편적인 거다. 그래서 이게 변한다는 뜻은 아니고요. 약간 달라질 수 있는 건 맞아. 이건 인정한 거야, 마리탱이요. 보편성이라는 게 시대와 지역을 뛰어넘어서 절대적으로 인정되는 가치가 보편적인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시대, 모든 지역이 동일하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야. 알았어? 무슨 말이지? 보편적인 것은 핵심은 변하지 않지만 시대나 문화에 의해서 약간씩 달리 이해할 수 있다. 이해됐니? 무슨 말이지? 어? 예를 들면 아이를 보호해야 된다. 이거 절대적인 보편적 진리야. 그런데 아이를 위하는 정도는 시대나 문화에 따라서 정도가 달라질 수 있다고. 아이를 위하는 게 미국에서는 자, 넘어지면 일어나 임마. 이게 아이를 위한 거야. 스스로. 근데 우리는 가서 일으켜줘. 그럼 이거는 당장 현실적으로 도움을 주겠다는 거잖아. 둘 다 모두 보편적으로 아이를 위하는 거야. 하지만 미국 문화하고 우리 문화는 아이를 위하는 태도는 정도는 조금 차이가 있다. 하지만 아이를 위한다는 보편성은 유지되고 있다. 이런 뜻이야. 마리탱 얘기야. 그는 이를 존재하는 자연법과 인식된 자연법의 구별이라고 해서 이 구별이 차이 좀 다르다는 얘기지. 존재하는 자연법의 인식은 그대로지만, 즉 우리가 본질은 그대로지만 드러나는 행동이나 표현은 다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연법은 누구에게나 주어져 있지만 그것이 현실 속에서 구현되기 위해서는 인간의 교육도 필요하고 아까도 얘기했지 도덕적 성숙이 필수적이라고 보았다. 그래서 가르치고 보편성, 도덕적 성숙, 자기성찰, 지적 성찰 이런 거는 필요하다고 본 게 마리탱 얘기야. 예컨대 예시 인간 존엄이나 자유, 정의 이거 보편적 가치지, 그지? 누구에게나 내재하지만 구체적인 제도나 법으로 드러나려면 사회 구성원들의 합의도 필요하고요. 도덕적 성찰도 뒤따라야지 온전해진다. 그런 얘기야. 지금 내가 설명했던 거 그대로야. 마리탱에게 자연법은 특정 종교나 문화에 국한되지 않는 보편적 규범이야. 이거는 핵심이란 말이야. 이러한 보편성 때문에 근대 이후에 인권 개념의 철학적 기초가 되었다. 마리탱이 생각하는 내면, 본질, 내 안에 있는 것, 바탕이 되는 것, 이게 바로 인권 개념의 철학적 기초가 되었다. 그는 인권이 단순한 정치 선언이 아니라, 정치 선언 아니야. 인간의 본질적 성향. 이 계속 본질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마리탱은 아주 기본적인 거 바탕을 중시했단 말이야. 자연법 속에서. 뒤에 나오는 메스너는 아니야.
메스너는 아무리 내면이라도 이게 사회와 결합됐을 때 그게 훨씬 더 자연법의 의미와 정당성이 부여된다 그렇게 얘기할 거야. 인간의 본질적 성향, 내면, 이성, 본성에서 도출된 것이 마리탱 얘기고 자연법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인권의 기초가 됐다는 어떤 가치도 있지만 문제는 마리탱 얘기는 자연법의 가장 중요한 건 내면적 질서, 바탕, 본질, 본성 이 자체가 중요하다는 거야. 메스너하고 좀 달라. 자, 뒤에 나오는 요하네스 메스너 뭘까? 메스너는 마리탱의 자연법 이해를 한 단계 확장시켰다. 내면에 머물면 안 돼. 본질적인 차원이 아니라 자연법의 사회적 실천, 제도적 구현. 이거 봐. 더 적극적이고 확대시킨 거지. 그냥 내면에 머무르는 어떤 정당성, 의미 이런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 실천, 제도적 구현이 되면 훨씬 더 자연법의 어떤 그 가치와 의미가 커진다고 생각한 거야. 그는 인간의 본성 안에, 이거 인간의 본성 안에는 이거 다 마리탱이란 말이야. 생리 심리적 차원을 넘어 반드시 실현해야 될 실전적 목적들이 내재하고 있다고 보았다. 그러니까 단순히 인간의 본성, 내면 여기서 머물 게 아니라 이걸 뛰어넘어서 실제로 뭔가 목적을 달성하는, 실천하는 이런 것들이 아예 내재돼 있다고 그랬으니까 원래 그런 거야 라고 평가를 한 거야. 거기에 머물면 안 돼. 내면에 머물면 안 돼. 이게 사회적으로 확대돼야 된다. 충분히 확대될 수 있는 내면적 가치다. 이렇게 본 거지. 여기에는 자기 보존과 완성, 자녀 출산과 교육, 타인에 대한 배려, 사회적 공익 증진이 포함된다. 자, 보세요. 앞에 마리탱이 뭐라 했냐면 여기에 국한되어 있다고 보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고요. 이 메스너는 거기서 머물면 안 돼. 이게 확대돼야 되니까 자, 자기도 완성해야 되고요. 출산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 되고 타인에 대한 배려도 있어야 되고 사회 공익적인 증진도 해야 된다는 거지. 메스너에 따르면 자연법은 개인의 양심에 머문 도덕적 원리, 이게 누군데? 이게 마리탱이란 말이야. 이러한 실존적 목적, 뭔데? 위에 말했던 뭐 자녀 출산과 교육, 타인에 대한 배려, 그 다음에 사회 공익의 증진, 이런 목적들을 사회 구조와 제도 속에서 실질적으로 구현하는 원리가 되어야 되는 게 자연법이라고 생각한 거지. 그러니까 사회적 확대가 메스너의 주장이란 말이야. 예를 들어 노동자의 권리 보장이나 사회적 약자를 위한 복지 정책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인간의 실존적 목적을 보장하기 위한 자연법의 요청이다. 실존적 목적을 보장한다. 그래서 실제로 실천되고 그다음에 제도적으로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야. 따라서 메스너는 자연법이 공동체 전체의 정의와 질서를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제도적 기반이 되어야 된다. 여기까지 확대돼야 된다고 보고 있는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연법이 우리 내면의 어떤 그 우리가 생각하는 정당성, 정의 이런 것에서 머무른다 그러면 마리탱이고, 그게 옳다, 좋다, 해야 된다. 여기는 마리탱이야. 근데 메스너는 거기서 머물면 안 돼. 그걸 갖다 사회적 실천과 확대시켜서 제도를 만들어야 돼. 그래야지만 정당성이 부여되는 거야. 라고 얘기한 게 자연법에 대한 생각이야. 두 사람은 자연법을 인정한다. 둘 다 중요하게 생각한다. 실정법에 여백을 채울 기반이다. 다 똑같아.
근데 범위 정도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다. 더 확장된 게 메스너다. 자, 마리탱과 메스너의 자연법 논의는 모두 자연법을 인간의 본성과 이성에 근거한 보편적 질서로 이해, 공통점. 그것이 사회에 구현되어야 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을 가진다. 그러면 실천은 메스너지. 이해됐지? 그러나 마리탱은 자연법의 사회적 실현을 도덕적 성숙의 확산의 결과로, 메스너는 그것을 공동체 제도적으로 실현할 과제로 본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다. 도덕적 성숙이 확산된 결과 자연법 공동체 제도로 실현돼야 될 과제 숙제라고 본 게 메스너. 결국 두 관점은 개인의 도덕적 자율성과 사회적 연대의 중요성을 부각하며 인간 존재의 존엄성, 기본적인 거지, 사회 정의를 동시에 고려하도록 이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그래서 두 사람의 모두 그 가치와 평가는 이렇게 인간 존엄성과 사회 정의의 실현이라는 의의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서 마무리됐어. 맨 마지막에 의, 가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독서 문제 1번 문제 보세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거. 이게 보통 독해력이잖아. 내용은 잘 기억해야지. 근데 너네들은 막 글자를 읽고 끝나는데 그러면 안 되고 지금 내가 설명한 것처럼 마리탱이 주장한 건 뭐지? 뭐를 강조했지? 그 다음에 메스너는 뭘 강조했지? 두 사람의 차이는 뭐지? 공통점은 뭐지? 딱 두 가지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이항 대립이란 말이야. 그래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분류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전체 내용, 자연법에 대한 얘기, 실정법과의 차이, 그 다음에 어떻게 그 자연법이 발전됐는지 그 과정, 그 다음에 두 사람의 관점, 차이점, 공통점, 그거 물어볼 거란 말이야. 자, 1번 보세요. 사건의 원인을 분석하고, 자, 사건의 원인 아니죠. 여기서는 지금 자연법 사상에 대한 거니까 지금 맞는 걸 찾는 거야. 해석. 그 다음에 법칙을 도출하는 과정. 과정은 나왔는데 자연법의 발전 과정이 나왔죠. 법칙을 도출하는 과정. 자연법이 어떻게 어떻게 도출돼, 그 과정을 이야기한 게 아니야. 2번 대립하는 학자의 다양한, 대립하는 벌써 틀렸고요. 사회적 통념에 대한 다양한 반론 안 나왔고요. 특정 개념에 대한 철학적 기초 발전 과정 정답 4번이죠. 특정 개념은 자연법 사상이고 철학적 기초, 아까 나왔던 제일 처음에 아리스토텔레스, 누구야 저기 소피스트, 헤라클레이토스, 이런 철학적 기반 위에 스토아학파 중세 이렇게 자연법 사상이 발전됐고 마지막에 마리텐과 메스너로 이어졌잖아. 정답은 4번이 정답이다. 현상에 대한 다양한 입장, 현상의 현상도 아니고요. 한계 이런 것도 아니고요. 전부 다 틀린 해석이야. 자, 2번으로 할게요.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1번, 2번은 같은 문제야. 같은 문제인데 얘는 있잖아. 내용이 어떤 식으로 전개됐는지 이 형식적인 것을 물어본 거야. 형식. 그러면 얘는 똑같은 얘기인데 얘는 내용을 물어본 거야. 내용.
아까 내가 얘기했던 독해가 바로 이거야, 독해. 내용을 이해하고 기억하는지를 물어보고 있다. 알겠지? 똑같은 문제야. 근데 어떤 식으로 했냐는 1번이고 어떤 내용이었냐라는 걸 물어본 건 2번이란 말이야. 자, 1번. 법은 실정법을 중심으로 구성되지만 자연법이라는 개념도 존재한다. 뭐 이거는 두 개가 동시에 존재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연법은 뭐라고? 실정법이 채울 수 없는 영역, 그 여백을 채우는 바탕이 되는 게 보편적 원리를 갖고 있는 게 자연법이다. 맞았고 2번. 헤라클레이토스, 아리스토텔레스 인간과 자연의 보편적 질서 속에서 법의 근거를 찾는데 그게 뭔데? 자연법이죠. 자, 3번. 인간의 이성을 보편적 도덕 질서로 인식할 수 있어. 인식할 수 있으니까 실천할 수 있는 거지. 이한 사상은 로마법 발전의 과정에 영향을 주었다. 그래서 앞에 아리스토텔레스부터 해서 중세는 결국 로마로 이어지는 거다. 맞았고요. 스토아파는 인간의 이성이 자연의 질서와 조화를 이루며 선과 공동선이라고 해서 정의에 실현할 수 있다고 봤죠. 스토아파는 자연법을 계승했기 때문에 이성에 대한 신뢰가 있었다. 5번. 아퀴나스는 자연법이 인간의 이성으로 인식될 수 있으므로 자연법은 신의 뜻과는 별개 틀렸네. 정답은 5번이죠. 토마스 아퀴나스 신의 뜻에 따라 정해진 거라고 분명히 얘기했어. 자, 그래서 자연법은 신의 뜻과는 별개가 아니라 신의 뜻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게 토마스 아퀴나스다. 자, 그 다음에 3번 가볼까? 가와 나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 가는 도덕적 성숙이 확산된 결과로, 이건 마리탱 얘기고, 나는 공동체가 제도적으로 실현해야 될 과제이고 메스너 얘기야. 적절하지 않은 거. 가는 개인의 내면적 각성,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면적인 것, 본질적인 게 중요하다 그랬지. 변화를 이끈다는 마리탱의 인식. 그러니까 마리탱은 이게 본질이야, 본질. 본질. 내면적인 어떤 그 질서라든지 자연과의 조화 뭐 이런 것들이 내면적 각성, 이것이 변화를 이끈다 그래서 옮겨간단 말이야. 이렇게 인식하고는 있었죠. 이게 공통점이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두 번째, 가는 인간의 도덕적 성찰. 두 번째, 이성적 자각. 이게 마리탱 얘기인데, 그지? 사회정의 토대가 된다고 하는 마리탱의 인식을 보여준 거고, 나는 메스너인데, 메스너는 사회제도 정책이 벌써 나왔잖아요. 확산되는 거지. 실질적으로 구현하는 메스너 인식을 대변하고 있다. 맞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개인의 존엄을 통해 사회제도와 정책을 보장하는 인간의 이성구조에 대한, 이거 누구야? 마리탱이죠. 정답은 4번이죠. 마리탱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다. 마리탱 얘기야. 자, 그래서 여기는 공동체가 제도적으로 실천할 과제, 이게 난데, 이게 첫 번째에 나와 있던 이 개인의 존엄과를 통해 사회정책의 보장, 요거는 마리탱 얘기가, 저기 메스너 얘기가 맞죠. 근데 인간 이성에 대한 구조 뭐 이런 것들은 적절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거꾸로 가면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5번 가하고 나는 모두 자연법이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정의를 모두 포괄하는 형식. 이거는 맨 마지막 문장에 나와 있는 거죠. 이게 의라고 얘기했잖아. 공통적 인식이다. 그래서 마지막에 나와 있는 문장이 바로 공통점. 의라고 그랬지. 의, 의, 의. 두 사람의 자연법에 대한 인식이 바로 인간의 존엄성과 사회정의 모두 포괄하는 성격을 지닌다. 이게 바로 의라고 그랬지. 마지막 문장에. 그래서 가나에 대한 이해를 적절하지 않은 건 4번이 틀렸다. 자, 4번. 보기는 A와 B와 연관하여 설명한 내용이다. A는 실정법, B는 자연법이야. 자, 제2차 세계대전 중 나치 독일은 입법 절차를 통해 이거 실정법이지. 국가 권력에 의해 제정된 법률에 따라서 유대인의 재산을 몰수하고 유대인의 강제 수용소에 가두거나 생명을 박탈했어. 이 법에 따라서 행해진 당시의 나치 독일 행위는 국가가 제정한 법률에 따라 행해졌으므로 실정법 형식적으로는 합법적이었지만 전후 국제사회는 이를 반인도 범죄로 규정하고 단죄하였다. 그러면 보편적 원리를 따져본다면 개인의 재산을 저렇게 몰수하면 돼, 안 돼? 안 되지요. 그 다음에 개인의 인간의 생명의 존엄성을 무시하는 강제 수용소에 가두고 생명을 박탈하는 거. 이거 보편적인 개념으로 인정돼, 안 돼? 안 되지요. 그럼 이거는 지금 자연법에 기초해서 실정법인 합법적 권력이 잘못됐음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잖아. 적절하지 않은 거 찾아봅시다. 나치 독일이 제정한 법률은 당시 나치가 정치적 필요에 따라 제정한 강제력을 가진 실정법에 해당된다. 맞았지? 2번. 국가가 입법 절차를 통해서 실정법이야. 입법기관 제정된 이상 나치 독일이 제정한 법률은 형식적으로는 유효하다. 형식적으로 유효하다. 형식적으로는 합법적이다. 그런 얘기잖아. 이것도 맞았고. 그렇지만 보편적인 자연법 사상에 기초해 보면 이건 범죄 행위나 다름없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3번. 인간의 존엄과 생명을 침해하는 나치 독일의 행위는 자연법에 대한 고려 없이 그러니까 범죄로 규정되는 거죠. 자, 4번. 나치 독일의 법률은 실정법이기에 도덕적 기준에 의해 정당성 유무를 판단할 수 없지만 그 행위는 B 측면에서 정당화될 수 없다고 볼 수 있다. 야, 생각해봐라. 재산을 몰수하고 생명을 박탈했어. 이게 어떻게 도덕적 기준으로 판단할 수가 없어? 다른 사람, 유대인 개인의 어떤 인간이라는 그 사회 구성원의 강제 수용소에 가두고 생명을 박탈하는 게 어떻게 도덕적 기준으로 정당성을 판단할 수 없냐고. 이건 부당한 거죠. 이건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4번은 지금 틀렸다. B 측면에서는 당연히 정당화될 수 없는 거고요. A 측면에서 실정법상으로 따져봐도 도덕적인 기준에 의해서 정당성 유무를 판단할 수 있다, 있다, 있다. 없다가 아니라 있다. 그러면 정당성 판단 유무 해보세요. 정당하지 않다지요.
자, 그 다음에 5번. 전후 국제사회가 나치 독일의 행위를 반인도적 범죄로 규정한 건 A야 B야? B지요. A가 B에 어떻게 어긋나는 경우 효력이 부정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실정법, 법률에 의해서 절차로 정당하다고 하더라도 합법적이라고 하더라도 자연법에 의해서 이게 부정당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에 해당됩니다. 정답은 4번이라고 할 수 있지. 자, 5번 마지막 문제. 기역부터 디귿의 주장과 보기를 읽고 반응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미안해. 요거는 토마스 아퀴나스, 니은은 마리탱이고 디귿은 메스너야. 이거 적어놓고 해야 돼, 너네도. 자, 철학자 A 한번 볼까? 자연법이 인간의 이성이 근거한다고 하더라도 인간의 이성, 그 이성의 내용과 판단은 시대 문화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 따라서 자연법이 모든 인간에게 공통되는 보편적 도덕 질서라고 주장하는 것은 실제로 성립하기 어렵다. 도덕은 각 사회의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해된다. 첫 번째 철학자의 얘기, 보편적 도덕 질서는 존재하지 않는다. 실제 성립하지 않는다. 자, 철학자 B 봐봐. 도덕은 지배 집단이 자신의 이익을 정당하게 만든 허구래. 도덕의 허구래. 부정하고 있네. 자연법은 그러한 도덕을 보편적이고 절대적인 것으로 위장하고 있고요. 권력 질서를 유지하려는 이념적 장치에 불과하다. 자연법 부정. 자, 자연법 일종의 긍정, 일부 긍정. 자, 그러면 여기서 틀린 거 찾아볼까? 기역은 자연법을 신의 영원법에 근거한 질서로 이해했으나 B는 자연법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있다, 비판하고 있다. 맞았고요. 아까 내가 여기 OX를 했었잖아. 자연법에 대한 태도야. 하나님 긍정이냐 부정이냐. 2번 니은은 자연법의 보편성을 찾지만, 자, 니은은 잠깐만. 자, 그래서 이거 지금 잘못 해석한 게 뭐냐면 이거는 토마스 아퀴나스 입장에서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토마스 아퀴나스는 자연법을 절대적인 것이고 영원법에 있다고 기초한 거야. 철학자 A는 그 자연법에 관련된 내용을 토마스 아퀴나스의 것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 하지만 철학자 B는 토마스 아퀴나스의 입장을 비판하고 부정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2번 니은. 자, 마리탱. 마리탱은 자연법의 보편성을 찾지만 뭐 이 사람이나 메스너나 똑같죠. 철학자 A는 이성이 문화적 역사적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연법의 보편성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게 요거는 위에서 말한 대로 하면 어느 부분이야? 요 부분이지. 실제로 성립하지 않는다. 달라진다. 요거를 강조한 거야. 이해됐죠? 철학자 A는 마리탱이 주장했던 자연법의 보편성은 달라지는 측면이 있고요. 실제로는 성립하기 어렵다. 절대적인 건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마리탱은 인간의 본성과 이성에 기초한 자연법의 보편성과 선함을 긍정하지만, 일단 마리탱이 얘기한 건 맞았어, 이거.
여기까지 마리탱이 얘기한 거야. 철학자 B는 자연법을 권력의 산물에 지나지 않는다고 비판, 부정하고 있다. 자, 권력의 산물 볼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이념적 장치. 요걸로 보고 있다는 얘기야. 동일하죠? 자, 디귿. 요건 메스너지, 메스너. 자, 메스너는 자연법이 사회 제도 속에서 구현되어야 한다고 보지만 여기까지는 뭐 특별한 문제가 없어. 철학자 A는 자연법이 각 사회 역사적 맥락 속에서 이해되어야 된다고 보고 있군. 자, 여기는 지금 자, 그래서 요거는 메스너 얘기가 맞았고, 그 다음에 A는, 철학자 A는 자연법이 사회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사회나 역사의 맥락 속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이것도 이제 찾아봐야 되겠지. 뭘 찾아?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눈에 안 띄어서 그렇지. 여기 있네. 바로 이거네. 해석이 맞았다. 지금 이거는 있잖아. 복잡한 이유가 뭐냐면, 자, 각각 사람들이 나왔지. 어? 그러면 기역, 니은, 디귿의 주장, 핵심을 아느냐 물어본 거고, 두 번째, 철학자 얘기하고 상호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기에서 확인해야 되는 거야. 세 번의 검증 과정이 필요하다고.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정답은 5번이 틀린 건데 어디에 틀린 걸까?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자연법을 인간의 본성과 이상에 근거한 보편적 규범으로 파악했지만 철학자 A와 B는 모두가 벌써 틀렸네. 자연법을 시대적 상황에 따라 변하는, 이거는 A라고 해야 되겠죠. 미안해. 맞지, 그지? 가변적 질서로 본 건 철학자 A라고 해야 되겠어. 자, 그래서 B는 가변적이 아니라 그냥 부정하고 비판한 거야. 가변이라는 건 봐봐, 생각해봐. 가변이라는 건 동그라미가 삼각형이나 이렇게 X로 변한다는 얘기야. 그런데 B는 뭐냐면 이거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거야. 부정하는데 어떻게 변해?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A만 가변적 질서로 본 거고 B는 아예 처음부터 인정하지도 않은 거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여기까지.